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은 이동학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최근 넷플릭스에서 우리 군대 내 가혹행위와 폐쇄성을 현실적으로 묘사한 드라마 디피가 화제를 몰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탈영, 탈영병을 잡는 헌, 헌병들의 이야기지만 탈영할 수밖에 없는 군내 가혹행위와 군 사법제도의 불합리함을 꼬집어 국내 스트리밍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작가는 디피는 이제는 좋아졌다는 망각의 유령과 싸우기 위해 만들었다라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외로운 싸움을 계속해 나가는 분들에게 힘을 보탤 수 있길 바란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어, 저는 최근 성추행으로 생을 마감한 공군과 해군의 부사관들의 사건을 접하며 군사법제도 개혁의 절실함을 말해왔습니다. 그런 점에서 더불어민주당이 며칠 전 국회 본회의를 통해 군사법원법 개정안을 통과시킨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정안은 군내에서 발생하는 성범죄와 군 사망사건, 입대 전 발생한 사건의 경우 일 심부터 민간이 수사 재판을 담당하도록 하는 내용을 골자로 합니다. 군사법원 항소심은 서울고등법원에 설치해 완전히 민간으로 이양하고 군내 사건의 제식구 감싸기의 원인으로 지목되던 관할관 확인 조치권과 심판관 제도는 개정안이 통과됨에 따라 폐지됩니다. 어, 이걸로 이제는 좋아졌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첫걸음을 떼었을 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나라를 지키러 군대에 간 청년들이 억울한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더 주의 깊게 군사법제도를 살피고 개혁을 요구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